B9 분모의 유리화 2다. 90번 3 빼기 루트 7분의 2 루트 7 빼기 4의 분모를 유리화하여 a 더하기 b 루트 7의 꼴을 나타낼 때 유리수 ab에 대해 a 더하기 b 값. 이거 유리화. 이거. 야, 이게 분모가 이제 다항식이지? 이게 이제 달라진 거지. 그러니까 이게 1과 2의 차이다. 유리수 1과 2. 그러면은 3 마이너스 루트 7분의 2 루트 7 빼기 4. 그 유리화된다. 그럼 유리화하면 이제 분모 분자에다가, 야, 이거 분모 분자 같은 거 곱해야 되잖아. 같은 거. 이제 뭘 곱해야 되냐? 얘가 빼기지, 빼기. 곱셈 공식. 그러니까 더하기로 바꾼 거 쓰는 곱하지. 그래서 3 더하기 루트 7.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거 곱해야 돼. 곱해. 그러면 이제 곱셈 공식에 의해서 분모는 뭐가 되냐? 분모는 3의 제곱 빼기 루트 7의 제곱이 되는 거야. 분모는. 그래서 분자는, 야, 분자가 곱해. 곱하자. 그러면은 2 루트 7에다 3 곱하면은 6 루트 7. 6 루트 7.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2 루트 7 곱하기 루트 7이지? 그럼 더하기 2 곱하기 7이네. 아, 14, 14. 그치? 2 곱하기 7, 14. 14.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렇게 곱하면은 4에다가 3을 곱해서 빼지. 그럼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4 루트 7이 되네. 마이너스 4 루트 7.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면은 분모는 3의 제곱이니까 9잖아. 그 분모는 9 빼기 7분의 분자는 이제 요거 6 루트 7에서 빼기 4 루트 7 하면은 2 루트 7. 2 루트 7. 그 다음에 14 빼기 12 하면 2. 2가 되네, 2. 아, 그니까 뭐가 돼? 2분의 2 루트 7 더하기 2가 되네. 약분하면은 루트 7, 루트 7 더하기 1이네. 약분하면은 루트 7 더하기 1이다. 야, 계산 다 했더니 루트 7 더하기, 아, 아까 1 더하기 루트 7이라는 얘기지? 1 더하기 루트 7. 그러면 A는 1이네. 그치? A는 1. B도 1이지. 여기 1이 있는 거지. B도 1. 그럼 1 더하기 1이니까 답은 2다. 1번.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야, 요거 이제 분모 유리화하는 문제였어, 유리화. 그 다음에 91번 보자. 유리화, 아, 이거 유리화인데, 아, 뭐 이렇게 또 마이너스가 많어? 그러면은 유리화하라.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6 빼기 루트 5분의 루트 6 빼기 루트 5.
아, 이거 곱하면은 이제 분모 분자에 똑같은 걸 곱해야 돼. 똑같은 걸 곱해야 되는데 요 저기 중간에 빼기잖아. 그러니까 더하기로 바꾼 거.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6 더하기 루트 5. 분자도 똑같은 거 곱해야 돼. 분모 분자 다 똑같은 거 곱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은 그러면 이제 분모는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 빼기 루트 5의 제곱이네. 분자는 이거 사실 마이너스로 빼가지고 제곱해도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아이, 분자. 아이, 그냥 곱해자. 아이, 귀찮다. 그냥 곱해. 야, 곱해, 그냥. 곱해. 이렇게 곱하면 뭐가 돼? 루트 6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6, 그러니까 마이너스 6 되는 거야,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루트 30이지. 플러스 루트 30. 야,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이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루트 30이네. 그치? 마마니까 플러스네. 플러스 루트 30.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곱하면은 루트 5에다 루트 5 곱해서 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5. 이렇게. 이해되지? 아, 그러면 이제 간단히 나오네. 그 분모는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하면 6이야, 6. 그럼 6 빼기 5가 되네, 분모는. 그치? 6 빼기, 6 빼기 1이 돼버리네, 1. 1. 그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하면 6이고, 루트 5의 제곱하면 5잖아. 그러니까 6 빼기 5. 그 다음에 분자 보면은 마이너스 6에서 5 빼지. 그럼 마이너스 11. 그 다음에 루트 30 더하기 루트 30 하면은 2 루트 30. 그러니까 답이 그래서 마이너스 11 더하기 2 루트 30이 돼. 마이너스 11 더하기 2번이네, 2번. 2번. 이렇게 풀면 된다, 이렇게. 이해되지? 아, 막 곱셈공식 하는데 헷갈린다 그러면 이렇게 곱해도 답이 나온다. 답이 나오고. 92번. 예, 간단히 해라. 아, 참. 그것도. 야, 이거는, 아, 이거 또 뭐 이런 게 있냐? 나누기잖아, 나누기. 나누기. 그럼 나누기면은 곱하기로 고쳐야 돼. 곱하기. 그러면 3 루트 2 더하기 루트 3. 곱하기로 고치면 분모 분자가 바뀌어. 그러면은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이제 뭐 해야 되겠냐, 이거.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쳤더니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돼? 야, 유리화네, 유리화. 이거 유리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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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곱해. 분모 분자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그럼 여기가 이제 빼기니까 더하기로 고친 거. 더하기로 고친 거 똑같은 걸 곱해. 그러면은 루트 2 더하기 루트 3. 루트 2 더하기 루트 3을 곱한 걸 이제 분모 분자 곱하면 이제 유리화가 되겠지? 유리화. 자, 그러면은 앞에 건 그대로 쓰고 3 루트 2 더하기 루트 3 곱하기, 야, 유리화하자. 유리화. 그래서 요렇게 짠 곱하면은 곱셈 공식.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루트 2의 제곱, 루트 2의 제곱 빼기 루트 3의 제곱 분의 2를 곱하지. 2를 곱하니까 2 루트 2 더하기 2 루트 3이 되네. 이렇게 가로쳐야 돼, 가로. 다항식이니까. 이게 나오네. 그럼 이거 계산을 하면은, 그러면 루트 2의 제곱하면은, 야, 루트 2 제곱하면 2고, 루트 3의 제곱하면 3이야. 그러면은 2 빼기 3이네. 그럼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그래서 이렇게 돼. 3 루트 2 더하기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분의 어차피 이게 마이너스가 분모에 있나 분자나 똑같잖아. 1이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앞에 써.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은 생략하고 마이너스 2 루트 2 더하기 2 루트 3 이거 하라는 얘기예요. 요거. 요거. 그러니까 분모에 있는 마이너스를 분자로 써버려. 이거 하라는 거다, 이거. 그러면은 이거를 하면은 일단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버리자. 요거, 아, 마이너스 이거 되게 신경 쓰이네. 앞으로 빼버려. 빼버리고 이거 곱하기 요거 하면 되겠지. 앞으로 빼버리고. 자, 앞으로 빼버려. 그래서 3 루트 2 더하기 루트 3 곱하기 2 루트 2 더하기 2 루트 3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하자. 아, 마이너스 되게 신경 쓰이네. 자, 그럼 마이너스 쓰고 곱해. 자, 이렇게 곱해. 이렇게 곱하면은 3 루트 2에다 2 루트 2 곱하면은 3 곱하기 2 하면 6이고 루트 2 곱하기 루트 2 하면 2지. 아, 6 곱하기 2네. 6 곱하기 더하기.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3에다가 2 곱하면 6이고 그 다음에 루트 2 곱하기 3이지. 또 6이네. 6. 그 다음 더하기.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 이렇게 곱하면은 근호 밖에는 1 곱하기 2지. 2가 되고 루트 3 곱하기 2지. 6. 6. 그 다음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은 근호 밖에 1 곱하기 2지. 2가 되고 2가 되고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3이 되네. 3. 이거다.
아, 식 되게 많네. 근데 나 마이너스 있고, 그럼 6에다 2 곱하면 12. 12. 그 다음에 2에다 3 곱하면 6. 그러면 12 더하기 6이 18이네. 18. 18 되고, 더하기 6루트 6 더하기 2루트 8루트 6. 18 더하기 8루트 6이다. 아, 이제 다 끝났다. 앞에 마이너스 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8 빼기 8루트 6. 아, 진짜 마이너스 18 간다. 마이너스 18 빼기 8루트 6이 된다. 아유, 몸살 난다, 몸살 나. 93번 보자. 93번 5 마이너스 3루트 3분의 3 빼기 5 더하기 3 루트 3분의 3을 간단히 하면, 아, 간단히 하면, 야, 이거 답은 0이 나올 리가 없고, 그치? 이거 빼기니까. 빼서 0 나오려면은 요놈 요놈 같아야 0이잖아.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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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진 않겠지? 그러니까 답은 3번이 아니다. 아유, 그것만 알아내도 말이야. 그치? 이거 그러면 이제 간단히 하라. 이거 뭐 하겠냐? 이거 유리화지, 유리화. 분모 유리화. 요것도 분모 유리화. 그래서 저 유리화 시키면은 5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3을 유리화 시키면은 그 분모 분자도 똑같은 거 곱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는 5 플러스 3 루트 3을 곱해야겠네. 그럼 분자에다가도 5 플러스 3 루트 3 빼기 빼기. 여기는 5 플러스 3 루트 3이네. 분의 루트 3이네. 아, 참, 여기도 루트 3이구나. 아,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루트 3. 그 여기다가는 얼마를 곱해야 되냐? 이거 더하기니까 이제 빼야 돼. 그러니까 5 마이너스 3 루트 3. 여기는 5 마이너스 3 루트 3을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빼기면은 더하기 더하기를 곱하는 거야. 여기가 더하기면은 여기 빼기 빼기를 곱하는 거야. 그래야 이제 곱셈 공식을 쓸 수 있잖아. 계산하자. 야, 이거 계산하면은 이제 그 25, 그러니까 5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5의 제곱 마이너스 3 루트 3의 제곱이 되겠네. 제곱분의 루트 3을 곱해야지. 짠, 짠, 곱해. 그러면은 처음에 곱하면 5 루트 3 더하기 루트 3에다 3 루트 3 곱하면은 3 곱하기 3이네. 그러니까 9가 되네, 9. 그치? 3 곱하기 3이니까 9. 그 다음에 빼기, 빼기. 자, 빼기. 아, 빼기 색깔 바꿔야겠다. 빼기.
그럼 이제 여기 뭐가 되냐? 요것도 5의 제곱 빼기 3 루트 3의 제곱이 돼. 아, 이게 통분돼 버리네. 야, 분모 똑같아. 야, 이 분모 똑같잖아, 이거. 통분됐네, 통분. 통분됐. 근데 이거 곱해. 곱하면은 루트 3 곱하기 5 하면 5 루트 3. 5 루트 3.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빼기, 빼기. 아, 빼기 9가 되네, 이거는. 빼기 9, 그치? 루트 3에다 3 루트 3 곱하면은 3 곱하기 3이니까 9가 되네. 야, 그러면 이거 통분이 됐다. 통분. 자, 통분 됐다. 통분이 뭐냐, 그러면은 이제 25 빼기 3 루트 3의 제곱. 3 루트 3의 제곱을 하면은 3도 제곱하고 루트 3도 제곱하는 거야. 그럼 3 제곱하면 9고 곱하기 루트 3 제곱하면 3이지. 그러니까 27 되는 27. 27. 3도 제곱하고 루트 3도 제곱해야 돼. 둘 다 제곱해야 돼. 그러니까 25분의 25 빼기 27분의 분의 그럼 이것도 똑같잖아. 그럼 분모가 마이너스 2지. 아, 이거 천천히 하자. 5 루트 3 더하기 9 빼기 25 빼기 27분의 5 루트 3 빼기 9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제 2분의잖아. 2분의. 2분의. 야, 근데 2분, 야, 여기서부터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데, 뭐가 문제냐? 요 빼기가 문제야, 빼기. 요거 분자가 다항식일 때 빼기 하면 가로 쳐야 되지, 가로. 이게 핵심이야. 요 문제 핵심은 요거야. 요거 빼기가 있다, 빼기. 요거. 요 문제 핵심 요 빼기. 요게 포인트 요거. 요거. 그래서 빼기를 하고 가로를 쳐야 돼. 가로. 이게 핵심이다, 핵심. 그럼 이제 저희 통분 됐잖아, 통분. 분모는 마이너스 2라고. 그 마이너스 2분의 5 루트 3 더하기 9 빼기 5 루트 3 더하기 9가 되는 거야. 아, 이게 어려웠다, 이게. 그래서 빼기는 요것도 빼는 거고 요것도 빼는 거야. 그러니까 빼기 5 루트 3 빼기 빼기 9니까 더하기 9가 돼. 아, 이게 중요했다. 그래서 뭐가 되냐? 마이너스 2분의 이건 없어져 버리네. 5 루트 3 빼기 5 루트 3 없어지고 9 더하기 9 18이지. 그러니까 답이 얼마냐? 마이너스 9가 된다. 마이너스 9. 1번이네, 1번. 1번. 아, 굉장히 계산이 좀 많은 문제다. 94번 보자. 94번. 5 더하기 2 루트 6분의 1 마이너스 루트 6 빼기 5 빼기 2 루트 6분의 3 더하기 루트 6은 a 더하기 b 루트 6일 때. 아, 참, 또 끔찍하네. 근데 요거 빼기, 이거 이제 이게 핵심이지, 요거 빼기.
아, 이것도 이제 결국 유리화인데, 유리화. 하, 자, 이거 언제 다 하냐? 이게 5 더하기 2 루트 6분의 1 마이너스 루트 6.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유리화 시켜요, 유리화. 내 가로 쳐야지, 가로. 아, 가로 친 다음에 이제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걸 곱해야 돼. 네, 뭘 곱해야 되냐? 여기 이제 더하기잖아, 더하기. 더하기니까 부호가 반대인 걸 곱해야 돼. 그래서 5 마이너스 2 루트 6. 그럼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거 곱해야지. 5 마이너스 2 루트 6. 꼭 곱하고, 야, 빼기, 빼기. 아, 이거 빼기가 여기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좀 함정인데, 함정. 그럼 5 마이너스 2 루트 6분의 3 더하기 루트 6. 에다가 이거 가로 쳐야 돼. 가로 이게 저기 곱할 거니까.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걸 곱해야 돼. 똑같은 거. 뭐 곱해? 그러면은 여기는 또 그거네. 빼기네, 빼기. 그러니까 더하기로 고친 걸 곱해야지. 그래서 뭘 곱해야 되냐? 5 더하기 2 루트 6. 5 더하기. 여기다가도 5 더하기 2 루트 6을 곱해. 5 더하기 2 루트 6. 아, 그러면 이제 곱하자. 곱하자. 곱하면은 이게 저기 그 분모는 5의 제곱 빼기 2 루트 6의 제곱 분의 분자는 이렇게 곱해야 돼. 이렇게 1을 1 곱하는 건 쉽네. 그냥 똑같이 쓰면 되지. 그러면은 5 마이너스 2 루트 6. 그 다음에 루트 6을 곱해서 빼야겠다. 이거 루트 6을 곱해서 빼. 그러면은 마이너스 5 루트 6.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돼. 플러스가 되고 그 루트 6에다가 2 루트 6 곱하니까 2 곱하기 6이지. 12가 된다. 12. 12. 빼기. 빼기. 이것도 이제 분모는 5의 제곱 빼기 2 루트 6의 제곱. 그러니까 통분 되지, 통분. 그치? 똑같네, 분모가. 네, 분자 이렇게 3을 짠짠 곱해. 3을 짠짠 곱하면은 3 곱하기 5 하면 15. 그럼 15 더하기 6 루트 6. 6 루트 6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루트 6을 곱하기 루트 6. 루트 6 곱하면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그러면은 루트 6에다가 5 곱하면은 5 루트 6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은 이건 또 루트 6 곱하기 2 루트 6 하면은 2 곱하기 6이잖아. 12가 된다. 12.
아, 무지하게 기네. 그러면 근데 야, 이게 통분되잖아, 통분. 이게 루트, 그러니까 5에 제곱하면 25고, 아, 이거 분모가, 그럼 분모부터 하자, 분모. 분모. 그 분모를 보면은 이게 5에 제곱하면 25지. 그럼 25 빼기 2 루트 6에 제곱하면은 2도 제곱하고 곱하기 루트 6도 제곱해. 그러니까 4 곱하기 6에 24가 돼, 24. 그러니까 빼기 24. 1이 되네, 1. 아, 분모가 1이다, 1. 분자. 분자. 그럼 분자 보자, 분자. 그러면 5에다가 12 더하면 17. 17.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6 빼기 5 루트 6 하면 마이너스 7 루트 6. 7 루트 6이 되고, 그 다음에 빼기. 야, 이게 빼기가 이제 엄청나게 중요한 거지, 빼기. 이 빼기가 있으면은 다항식 빼는 거잖아. 그러니까 가로 쳐야 돼. 가로. 야, 이게 핵심이야, 요 문제는. 요 빼기. 빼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자. 그러면 15에다 10. 그 마이너스 조심하고, 그러면 15에다 12 더하면 27. 27. 더하기 6루트 6 더하기 5루트 6 하면 11루트 6. 11루트 6. 아, 분모는 1이지, 1. 아, 이거 쓸 필요도 없는데, 이거. 5에 제곱하면 25 빼기 24. 이거는 쓸 필요 아니, 자, 아무튼. 그럼 이제 분모는 다 11이야, 11. 11이고. 그러면은, 그럼 이제 계산하면 다 했네. 그러면 이제 17 마이너스 7루트 6. 저 빼, 그러면 빼기 27. 빼기 11루트 6. 그러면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8루트 6이 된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8루트 6. 그럼 뭐야, 그러면? 아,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8루트 6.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10이고 B가 마이너스 18. 그럼 마이너스 10 빼기 마이너스 18이네. 그러면 더하기 5천 플러스 다 8이다, 8. 8 이렇게 푼다. 95번 보자. 아, 여기 심하이 하자, 심하이.